딥스 음모론을 탈탈 턴다. 이렇게 제목을 달았는데요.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두베스타님 맞아요. 시진핑도 두둥하는 거 보고 소름. 자, 약간 아, 구분이 아, 칠십 년대부터 그 저 중국 저 소련을 붕괴시키기 위해서 빅토 로스차일드의 식민지였던 소련을 붕괴시키기 위해서 브레진스키라는 책사와 그 다음에 그 헨리 키신저라는 책사 두 사람을 이용해 가지고 아시아 세계 전략을 짰단 말이죠. 예. 그랬을 때 브레진스키는 어떤 편? 예. 오늘날의 이제 반중 이런 편의 쓴 셈이고, 예. 헨리 키신저, 그러니까 헨리 키신저는 친중 이런 편에 쓴 겁니다. 중국 경제 발전을 시켜줘야 되잖아. 경제 성장을 시키니까 헨리 키신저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예, 맹꽁이 중국 공산당 애들은 예, 헨리 키신저 은인으로 알아요. 예, 은인으로 알고 헨리 키신저 노선이 예, 트럼프로 갔잖아요. 예, 트럼프의 외교 정책은 예, 키신저 정책이고 그 헨리 키신저하고 트럼프를 매개하는 게 누구죠? 예, 트럼프 사위, 예, 유대인 있죠? 예, 그 친구가 예, 헨리 키신저와 어, 트럼프를 매개한 인물이 되겠다. 그게 친중이죠. 예, 겉으로는 반중인데 속, 속으로는 예, 트럼프의 정책은 친중이 맞아요. 예, 이거를 이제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예. 근데 이게 기반이 됐던 게 원래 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데이비 록펠러가 구병 황제가 되면서 예, 체스 게임을 한 거죠. 거대한 체스판. 브레진스키의 제목, 책 제목처럼 브레진스키는 서방편, 헨리 키신저는 뭐 중국편, 이렇게 해서 워게임을 돌린 거야, 말하자면. 그래서 이것을 워게임을 돌릴 때 헨리 키신저가 중국 공산당, 맹꽁이 공산당에게 어떻게 했습니까? 경제 개발을 시킬 때 제일 먼저 하는 방식이 민족주의예요. 네, 중국이 지금 민족주의를 강조하는 국수주의, 네, 중화주의, 동북공정. 이거의 뿌리는 누가 제시했냐? 헨리 키신저고, 말하자면 하버드 대학이에요. 이런 걸 그냥 헨리 키신저가 그냥 떠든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 학구적으로는 하버드 대학 같은 데를 통해서, 하버드 대학이 동아시아에 대해서 좀 조예가 깊거든요. 연구소가, 대학이. 예, 그렇기 때문에 중국학 뭐 이러면서 예, 예, 이렇게 간 겁니다. 뿌리는 아시아주의야. 민족주의, 인드라가 아시아주의 얘기했죠. 아시아주의는 뭐, 예, 떡밥이라고, 투르크주의, 뭐, 예, 러시아주의, 유라시아주의, 뭐 미국주의, 예, 무슨 뭐 영국주의, 뭐 이런 식으로 아랍주의, 뭐 페르시아주의, 이란주의, 뭐 이런 식으로 떡밥을 깔아준 거란 말이에요. 그게 필요하니까 잘 먹히고. 그 이게, 예, 중국 공산당의 이 논리는 천구백이십 년대 일왕 그것과 다를 게 없어요. 예, 이들아 강조하지만 이, 예, 주체사상, 그 주체사상 그것처럼, 예, 단어만 바꾼 거예요. 예, 이러한 것이 좀 그래도, 예, 어, 어느 정도 그냥 진행되다가, 예, 이게 본격화된 게 언제, 언제부터냐면 구십일 년에 소련이 붕괴하잖아, 망하잖아요. 요랬을 때, 예, 이 그동안에 자유파쇼들, 소련을 자신의 조국으로 여겼던 애들이 붕괴돼가지고, 예, 문수현 같은 사람은 전향했지만 남아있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남아있는 애들은 그 다음에 자신의 조국을, 예, 어디로 여겼냐면 중국으로 여겼어요. 예를 들면 박노자가 인드라 보고, 내가 인드라 얘기했잖아. 박노자가 너 이름을, 예, 스승 미하일박 스승을 욕먹이지 말고 너 이름을 개명해라. 박중자로. 응? 그렇게 중국 우선이냐 박노자. 어? 할 거면 중국에서 활동해라. <laughs> 이렇게 인드라가 얘기했잖아. 박중자로 바꿔라. 그런 식으로 걔네들이, 예, 박노자가 그래서 박노자가 그래도 자유파쇼는 아니에요. 걔가 아, 자유파쇼는 아닌데, 예, 생계형으로 떠들어야 되니까 그쪽으로 간 거지. 예, 어쨌든 간에 그 아시아주의라는 게 이게 원래 일본을 키우기 위한 떡밥이었는데 중국 경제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국기원이, 예, 민족주의, 아시아주의, 아시, 아시아주의란 떡밥을 뿌리고 거기에 민족주의 이렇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 아시아주의는 뭐죠? Black Dragon, 흑룡회예요. 예. 그래서 요, 요 흑룡회, Black Dragon, 이 Black Dragon이 또 이, 예, 검은 용이기 때문에 이게 검다는 이유로 이게 또 미국 쪽 그 흑인 문화하고 육십 년대 연결되면서 이런 어떤 인맥들이, 예, 딱 자리 잡은 겁니다. 그래서 키운 거예요. 예, 한 삼십 년 동안 키웠어요. 예, 친중이었다니까. 예를 들면 이천 년대 초반에 한국인들 여론조사하면 중국에 대한 호감도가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고, 예, 반, 반중 그런 정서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지금은 거꾸로 됐죠. 칠십 퍼센트가 반중이고 삼십 퍼센트가 친중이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국기원이 세계 전략을 바꿨기 때문이죠. 그동안 삼십 년 동안 구십일 년에 소련이 붕괴된 때부터, 예, 트럼프 집권 시기까지, 저 트럼프 직전까지 이천십오 년까지는 친중이었고, 예, 이제, 예, 트럼프는 어설픈 반중, 그다음에 바이든은 제대로 된 반중, 그래서 반중으로 전략이 돌아섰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랬을 때 이 아시아주의, Black Dragon, 흑룡회 이런 것을 알 필요가 있다. 이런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